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유연입니다. 오늘은 일본어 발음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본어 발음 중 촉음을 학습하겠습니다. 촉음은 히라가나 쯔를 작게 표기하고 뒤에 글자에 따라 영향을 받는 음을 말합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촉음은 카, 사, 타, 파행 앞에 오며 뒤에 오는 음의 영향을 받아 K, S, T, P로 발음됩니다. 또 작아도 한 박을 가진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첫 번째, 촉음을 빼고 읽어보면 이카이로 읽혔던 것이 촉음을 넣어 읽으면 뒤에 오는 카에 영향을 받아 1회, 한 번이라는 의미인
一回、
이까이로 읽힙니다. 두 번째, 발음하실 때 감정을 조금 빼셔서 개, 세, 키 였던 발음이 촉음을 넣으면 뒤에 오는 세에 영향을 받아 결석이라는 의미인
欠席、
개세기로 읽힙니다. 마찬가지로 세 번째, 아, 사, 태 로 읽혔던 것이 촉음을 함께 읽으면 뒤에 오는 태에 영향을 받아 내일, 모레 라는 뜻의
あさって、
아사떼가 됩니다. 그럼 단어를 한번 읽어볼게요. 일본어로 우표를
切手、
기떼, 일기를
日記。
니끼라고 읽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일본어의 발음 중 촉음에 대해 배워보았는데요. 고생 많으셨고 여러분의 일본어 학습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